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하루에 사과 하나씩을 먹으면 의사를 볼 필요가 없다는 속담이 있습니다. 이것을 사랑으로 바꾸면 하루에 사랑할 사람 한 사람씩만 생각하면 불평을 멀리할 수 있다고 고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누구에게 사랑을 전할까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러면 가족, 직장 동료, 친구, 이웃, 옛날에 안 사람, 혹은 길에서 본 낯선 사람 등의 얼굴이 떠오를 것입니다. 그러면 하루 사랑과 친절이 가득 찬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고 혼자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. 이 이야기를 전해준 상담가는 이 사람을 향한 나의 생각이 긍정적으로 되는 것뿐 아니라 그날 삶 전체에 대해 그렇게 됩니다 하고 결론 지었습니다. 이는 우리의 마음을 불평보다는 사랑에 집중하게 해줍니다. 서로 사랑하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입니다. 사랑합니다. 아멘.